잘 지내고 있죠? 이곳은 이지적인 사랑스러움을 이야기하는 지태주 라디오고요. 저는요, 단 대표입니다. 오늘은 헤어질까 말까 고민될 때 딱 꺼내보면 좋을 만한 영상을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타임지에 따르면요, 연인과의 이별로 인해서 불면증, 침투적 사고, 면역 기능의 저하에 이르기까지 극심한 고통을 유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뇌과학자들에 의해서 연인과 이별한 후에 그 상실감을 극복하기 위한 방안이 여러 가지로 연구되어서 발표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그동안 여러 번의 연애와 이별을 겪으면서요, 이별 직후에 막 이렇게 너무 심하게 가슴이 막 쪼여오듯이 이렇게 아플 때, 엄살이 아니라 그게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별 직전에 미리 예방주사 같은 걸 맞아준다는 심정으로 오늘 소개할 수순으로 마음을 찬찬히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부디 우리 애청자님들이 이별을 할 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그 개인적인 팁을 공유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Let's go! 3년을 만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남자는 서울에서 수원까지 와주었고, 그게 항상 고맙고 미안해서 남자에게 내 카드를 쥐어주고 데이트를 했네요. 헤어질 위기 때마다 그게 너무 억울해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제 당연한 듯 되어버려 헤어지고 싶지만 내가 힘들 것이 무서워 끈을 놓지 못하고 있어요. 네, 애청자님의 사연입니다. 이 사연을 받고 보니까 저의 지난 이별 에피소드가 주르륵 떠오르더라고요. 물론 사연을 남겨준 애청자님에게는 행간 사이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훨씬 더 많겠죠. 진짜로 그 남자가 그 카드를 자기 것처럼 마구 긁어버리는 그런 철면피일 수도 있고, 혹은 어쩌면 그 남자가 현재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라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일 수도 있겠죠. 그 외에도 두 사람 사이에는 두 사람도 모두 헤아리기 힘들 만큼 훨씬 더 많은 얘기들이 있겠지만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런 이유들보다 더 중요한 본질은요, 사연을 남겨준 애청자님에게 그 남자의 단점이 엄청 크게 막 태산으로 막 다가오고 있다는 점 같아요.
그래요. 상대의 단점이 나에게 너무 크게 다가올 때, 그걸 내가 감당할 자신이 없어질 때, 그럴 때 우리는 이별을 결심합니다. 가수 이효리가 한 토크쇼에 나와서 한 말이 화제가 됐었죠. 그놈이 그놈이다. 자기가 연애를 엄청 많이 해본 결과 완벽한 남자 같은 건 세상 어디에도 없으니까 큰 하자가 없는 놈이면 함께 채워가면서 살아가면 된다라는 뜻으로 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완벽한 남자가 없다는 걸 받아들여라. 네, 이건 오케이. 하지만 지금 내 옆에 있는 이 남자의 단점을 내가 계속 받아들일 수 있는지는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럴 때 저는요, 친구들이 구남친들을 욕했던 그 순간들의 이야기들을요, 머릿속에 이렇게 쫙 수집을 해봅니다. 이럴 땐 이게 은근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애청자님들도 한번 꼽아보세요. 1번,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 처음엔 엄청 똑똑해 보여서 좋았어요. 어떻게 그렇게 똑똑 부러지는 논리로 이 사회의 부조리나 모순을 똑똑하게 짚어내는지 정말 똑똑한 남자구나 싶었죠. 그런데 만날수록 그가 막 말끝마다 안 되는 거, 힘든 거, 짜증나는 것들을 주렁주렁 이렇게 내뱉으면요. 그걸 이렇게 막 내가 주워 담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내 인생이 너무 무겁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2번, 무신경하고 조심성이 없는 사람. 이 남자는 처음엔 시크한 매력이 있었죠. 사소한 거에 연연하지 않는 태도가 쿨하고 유쾌하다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사소하지 않은 것들도 막 사소하게 넘겨버리는 거죠. 그러면 막 나만 유치해지는 것 같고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붙잡고 물어보고 싶은데 물어봤자 깊게 생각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일 걸 여러 번 겪고 나니까 그냥 포기하자 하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어요. 자, 3번. 남의 말을 절대 안 듣고 고집이 진짜 센 사람. 처음엔 자기 주관이 확고하고 그에 따라 자기 자신에 대한 미래에 대한 확신도 아주 단단한 모습에 반짝 반했죠. 함께 있으면 안정감이 들고 편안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갈등이 생겼을 때 죽어도 남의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누가 봐도 아닌데 혼자 끝까지 우기고 있어요. 너무 미련해 보이잖아요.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정이 뚝 떨어져요.
4번, 궁상 맞은 사람. 처음엔 사치 없는 그런 단정한 모습에 끌렸죠. 그런데 만나면 만날수록 지금이 무슨 6.25 시대도 아닌데 이 사람한테는 무조건 1,000원이라도 아끼는 게 1순위인 거예요. 1,000원을 아끼려다가 1시간을 날리는 걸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고 뭔가 생산적이고 창의적인 활동으로 플러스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걸 생각하는 건 너무 게으르고 오직 아끼는 거, 얻어먹는 거 이런 거에만 몰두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함께할 우리의 미래가 너무 바들바들 떨려서 너무 슬픈 거 있죠. 이렇게 친구들이 욕하던 구남친들을 머릿속에서 비디오로 찬찬히 돌려보면요. 그 남자들의 장점과 단점이 연장선상에 있다는 걸 알게 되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일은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이 남자의 그 단점도 딱 이렇게 원포인트로 볼 게 아니라 그 단점을 장점의 연장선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바라보면요. 여기서 딱 내 마음의 답이, 판가름이 탁 나요. 판사처럼요. 첫 번째 답은요. 그 남자의 장점과 단점이 뭔지도 모르겠고 흐리멍텅한 거예요. 그렇다면 나는 아직 그 남자를 제대로 사랑한 적이 없는 겁니다. 처음 사랑에 빠지는 건 교통사고 같은 거지만요. 이후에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능동적인 노력과 관심이 필요하잖아요. 그게 우리가 상대에게 바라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 이 답을 얻었다면 그 남자에게 조금 더 깊이 관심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요? 자, 두 번째 답은요. 이 남자가 가진 단점을 이렇게 넓게 놓고 보니까 나에게는 이 남자의 단점이 참아지는 단점인 거예요. 네. 함께 일하는 디자이너, 네, 지난번에 질투편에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 디자이너가 얼마 후에 결혼을 하거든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제가 물어봤어요. 예비 신랑의 단점들을 어떻게 극복했냐고요. 근데 그 친구는 역시 저의 바보 같은 질문에 우문현답을 줬어요. 제 단점이 더 큰 것 같은데요? <gasps> 와, 저 그 대답 듣고 정말 기립박수를 쳤잖아요. 너무 멋지죠?
자, 마지막 세 번째 답은요. 여러 가지 단점들 사이에서도 이 남자의 단점이 나에게 유독 치명적이라서 나는 감당이 불가능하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명쾌하죠. 두말할 것도 없이 이별을 선택합니다. 그걸 견뎌야 할 이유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알아요. 제가 말은 이렇게 했지만요. 마음이라는 게, 사랑이라는 게 이렇게 딱 칼로 무를 반듯하게 자르듯이 잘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에겐 아직 미련이라는 게 남아 있을 거예요. 이 미련을 잘 다독이지 못하면요. 물리적으로는 헤어졌는데 정신적으로는 헤어지지 못한 상태가 돼서 미래에 아주 오랫동안 힘들지도 몰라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오늘 제가 가져온 글은요. 제가 20대 중반에 사귀었던 K라는 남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늘 이 주제에 어울리는 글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다시 찬찬히 꺼내서 읽다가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그건 글을 먼저 읽고 얘기해 줄게요. 초여름 밤이었다. 그 계절의 밤은 도도한 분위기를 풍겼다. 내일일지 모레일지 확답하진 않겠지만 곧 눅눅한 공기와 함께 오겠다고 예고하듯 머리카락 몇 가닥을 살랑살랑 만지고 지나갔다. 내일 모레가 내 생일인데 왜 굳이 오늘 보자고 하는 거지? 요즘 나한테 완전 빠졌구만. 배시시 빙구처럼 웃으며 K와 만나기로 한 약속 장소로 발걸음을 재촉했다. 커피숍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K가 고백하던 그날처럼 벌떡 일어나서 나를 맞이했다. 그날과 다른 점이 있었다면 양손이 차렷 자세였다는 것이다. 자리에 앉았고 커피를 시켰고 본론은 심플했다. 그날은 K의 독일 유학 장학금 지원이 확정된 날이었다. 준비하고 있었던 건 몰랐던 건 아니지만 출국일이 다음 달이라는 말에 욱 하는 기분이 들었다. 화가 났다. 곧이어 나는 준비 잘해 라고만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섰다. 출국일 정도는 나랑 상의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솔직하게 화내지 못한 이유는 K에게 멋있는 여자로 남고 싶은 욕심 때문이었다.
그런데 과연 그게 멋있는 행동이었는지는 지금까지도 깊은 의문으로 남아있다. 의논도 없이 다음 달에 바로 유학을 가게 됐다고 K가 통보 아닌 통보를 했는데요. 그때 저는 멋있는 여자로 남고 싶어서 그때 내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도 못했고 그때 K가 무슨 생각이었는지 듣지도 못하고 그렇게 그냥 허무하게 끝냈어요. 벌써 10년이나 지난 일인데요. 그렇게 그때 멋있는 척을 했던 벌로 저는 아직도 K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K가 제가 만났던 남자 중에서 가장 멋있는 남자여서가 아니라 이 미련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 아닌가라는 걸 깨달았죠. 그냥 그때 좀 더 찌질하게 굴었더라면 지금까지 미련이 남아있지는 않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애청자 여러분, 헤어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다면 제가 개인적으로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거든요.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한다면 아낌없이 줘버려요. 내 안에 이렇게 남아있는 감정을 아낌없이 다 줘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하고 싶은 말도 아낌없이 다 줘버리고요. 그래야 미련이 없어요. 그래야 다음 사랑을 깨끗하게 잘할 수 있어요. 네, 저는 단대표였고요. 여기는 이지적인 사랑스러움을 전하는 곳 지태주 라디오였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주문 걸어드릴게요. 오늘은 왠지 이별 얘기를 하고 나니까 마음이 좀 착잡한데요. 지태주 라디오 애청자님들, all is well, 오늘도 우리는 잘 해낼 거예요. 안녕.